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성화, 거룩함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참 교회는 이 세상으로부터 많은 그런 걱정거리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막말을 하고 또 여러 가지 폭행 혹은 성폭력 이런 불미스러운 일들이 교회 내에서 참 끊임없이 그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름을 받았지만 거룩하게 되지 못하고 또 거룩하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이러한 심각한 문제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성화에 대해서 좀 더 이해한다면 우리의 삶이 좀 더 거룩해질 수 있을 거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어서 오늘 성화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화라는 것은 이 사람이 거룩하신 그 하나님의 그 모습을 닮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거룩해지는 것, 이것을 성화라고 합니다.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거룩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 거룩이란 말은 조금 어려운 말이긴 합니다만은 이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처럼 구별되는 것, 이런 그 신성하게 구별되는 것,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 이 거룩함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그런 그 신성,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거룩함은 시작이 있고 그 다음에 진행이 있고 그 다음에 완성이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처음 믿음을 시작했을 때 그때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거룩하심을 받게 됩니다. 과거의 시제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1절에 보면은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처음 그 믿기 시작했을 때 그때 거룩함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거룩하게 여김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5장 26절 말씀에도 보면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역시 그 세례를 받을 때 믿음의 시작을 말하는 것이죠. 이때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셨다. 믿음의 시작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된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거룩함은 또 현재 진행이 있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그 삶을 거룩하게 살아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에 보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하나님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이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성화는 이미 시작이 되었고 완성을 향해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화를 이미 그리고 아직 이러한 틀로 이해하면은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온전한 거룩함을 향해서 가는 그런 그 여정인 것이죠. 성화는 미래에 완성이 됩니다. 이거 거룩함의 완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3장 13절에 보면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때 우리가 온전히 거룩하게 되어서 그때 이제 주의 재림을 맞이하게 되는 미래에 완성될 거룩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화와 칭의는 사실상 같은 개념입니다. 칭의는 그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관계의 회복에 이제 방점을 두는 말이라고 한다면, 성화는 이제 죄 씻음을 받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되는 것, 거룩한 하나님을 닮는 것, 변화되는 것, 변화에 이제 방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 현재, 미래가 있습니다. 칭의도 그렇고 성화도 그렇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칭의와 그 성화에 대해서 이제 그 오해가 좀 있습니다. 칭의가 있고 난 다음에 성화가 시작이 된다. 그래서 칭의가 우선이다. 의롭다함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거룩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을 면밀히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칭의와 함께 성화가 일어나고요. 또 칭의도 현재, 과거, 현재, 미래가 있습니다. 성화도 과거, 현재, 미래가 있습니다. 칭의가 되고 그 다음에 성화가 이루어지다가 나중에 영화롭게 된다. 이렇게 과거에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성경의 설명과는 좀 맞지 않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화와 칭의를 같은 개념으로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 성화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베드로전서 1장 15절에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 되라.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한 영적 훈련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영적 훈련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공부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그런 열정을 가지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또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또 기도를 해야 되고요. 또 참 거룩한 그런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성도와 함께 교제하는 것은 매우 유익합니다. 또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끼리 또 이렇게 봉사하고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땀을 흘리는 것, 이런 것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는 훈련이 되겠습니다. 또한 제가 한 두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른 언어 습관입니다. 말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험한 말, 욕설 이런 것을 자꾸 해버릇하면 그것이 습관이 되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아주 그런 좋지 못한 그런 언어 습관을 갖게 되고요. 결국 그런 좋지 못한 언어 습관을 가짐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손가락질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절제된 생활이 중요하지요. 거룩한 생활은 절제된 삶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에 유익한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잘 생각을 하면서 절제된 생활을 해야 우리의 삶이 더욱더 거룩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코의 그 기도문의 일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우리가 늘 하면은 거룩한 삶에 더욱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신앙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네, 이보다 훨씬 긴 그런 노래입니다만은 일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또 우리 내면에 정말 <clears throat> 내면에서 아름다운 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거룩해져야 합니다. 이 성화를 위해서 부단히 기도하시고 노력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